안녕하세요. 지금부터 S24 플러스 두 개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우, 박스에 먼지가 엄청 많네요. 이거 하나랑 이렇게 두 개고요. 요게 S24 플러스 옐로우 색상, 요게 삼성 한정판 색상, 저는 그린 색상으로 구매했습니다. 옐로우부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와, 참말로 영영하지요? 옆에 한정판 색상, 그린 색상 뜯어보겠습니다. 조심히 뜯어야겠다. 저는 두 개 색상 중에 뭘 할까 고민하다가 못 골라서 그냥 두 개 다 <gasps> 샀습니다. 요게 그린 색상, 옐로우랑 그린 색상이에요. 어떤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저는 그린 색상이 더 예쁜 것 같은데. 그럼 구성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본 보호 필름 안 붙여 나오고, 그래도 액정 보호한다고 검은 색깔 필름이 붙여져 나오는데, 지금 여기는 영하 12도라 그런가 핸드폰이 억수 착착해요. 여기다 놔두고, 기본 구성품이 여기 위에 있나? 아하, 여기 있네요. 어이. 유심 빼는 핀 있고요. 설명서 있고 충전기 있습니다. 근데 선만 있네요. 얘도 똑같겠죠? 얘도 똑같네요. 근데 저는 충전기 선이 하얀 색깔 쓰고 있는데 이건 선택도 없이 검은색만 나오나 보네요. 이것도 원가 절감 때문인가? 아, 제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얘는 S22 플러스 핑크 색상인데요. 요거 세 개를 놓고 보면은 요런 느낌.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되나? 거의 똑같은데 새로 나온 24가 조금 더 크네요. 옆면은 이런 느낌이고, 진짜 색깔이 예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이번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 핸드폰이 안 켜져요. 얘도 한번 켜보겠습니다. 어? 얘도 안 켜지는데요? 너무 추워서 오자마자 핸드폰이 방전됐나봐요. 이렇게 안 켜지면 어떻게 켜야 되죠? 충전하고 뜨끈뜨끈하게 지져준 다음에 켜야 되나? 다음엔 핸드폰, 켜집니다! 꾹 누르니까 켜지네요. 다행입니다. 그러면은 핸드폰이 켜지는 영상 보여드렸고요. 다음번엔 또 다른 리뷰 갖고 오겠습니다. 안녕.